자, 오늘 말씀은 역대하 28장 16절서부터 27절까지 말씀입니다. 16절서부터 27절까지 말씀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때에 아하스 왕이 앗수르 왕에게 사람을 보내어 도와주기를 구하였으니 블레셋 사람들도 유다의 평지와 남방 성읍들을 침노하여 벧세메스와 아얄론과 그데롯과 소고 및 그 주변 마을들과 딤나 및 그 주변 마을들과 김소 및 그 주변 마을들을 점령하고 거기에 살았으니 앗수르 왕 디글랏 빌레셀이 그에게 이르렀으나 돕지 아니하고 도리어 그를 공격하였더라. 이 아하스 왕이 곤고할 때에 더욱 여호와께 범죄하여 아하스가 하나님의 전에 기구들을 모아 하나님의 전에 기구들을 부수고 또 여호와의 전 문들을 닫고 예루살렘 구석마다 제단을 쌓고 아하스의 남은 시종 사적과 모든 행위는 유다와 이스라엘 열왕기에 기록되니라. 아멘. 요담이 죽은 다음에 사실 요담은 그래도 나름대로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행하려고 애를 썼지요. 근데 이 요담이 죽은 다음에 왕이 된 사람이 이 아하스입니다.
사실 비교적 유다의 왕들은 나중에 뒤에 부분에 말년에 많이 망가지는 모습들을 보기는 했지만 그래도 비교적 많은 왕들이 앞에 부분에는 그래도 나름대로 열심히 하려고 정직하게 행하려고 노력했던 모습들을 대부분 많이 보입니다. 근데 요담 다음에 왕이 된 이 아하스라고 하는 왕은 처음부터 희한하게 하나님 앞에서 악을 행합니다. 아예 작정을 하고 바알이라고 하는 우상을 부어서 만들기까지 하면서 정말로 하나님을 작정하고 거역하는 그런 일을 저지르게 되지요. 자, 그런 가운데 하나님께서 이 아하스에게 돌이킬 것을 이제 돌이킬 것을 요구하시면서 몇 가지 이제 징계들을 허락하시는데, 우리가 지난주 말씀에서 살펴봤던 전 말씀에 대한 내용이 그 말씀에 하나님께서 아람이라고 하는 나라를 들어서 이 아하스를 치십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다메섹으로 포로로 끌려가는 일들이 있었죠. 그리고 나서 그래도 돌이키지 않으니까 하나님이 북이스라엘 왕을 들어서 남유다를 공격하게 하죠. 그래서 심지어 군사로 이야기할 것 같으면 12만 명이나 되는 어마어마하게 많은 사람들이 거기서 살육을 당하게 됩니다. 심지어 군대만 살육을 당할 뿐만이 아니라 일반 시민들조차도 거의 20만 명에 가까운 어마어마한 숫자. 사실 군인이 12만 명이 죽고 일반 사람들이 20만 명이 포로로 끌려갔다라고 한다면 어쩌보면 이 남유다는 거의 그냥 망한 것이나 다름이 없는 그런 상태가 되거든요. 그래서 20만 명이나 사마리아로 포로로 이제 끌려가게 되는 상황이 벌어졌어요. 자, 그래도 하나님께서 이 남유다를 불쌍히 여기시는 가운데 어떻게 하셨냐면 끌려갔던 이 20만 명을 다시 돌아올 수 있도록 선지자를 북이스라엘에 보내서 설득하도록 해서 다시 보내도록 허락하십니다. 사실 이것으로 인하여서도 사실 아하스는 아, 이게 지금 내가 잘못하고 있구나. 하나님이 심판하심에도 불구하고 다시 돌려 보내주신 어떤 그런 상황들을 통하여 좀 더 깨달을 수 있을 만도 한데 오늘 말씀에 보니까 사실 17절서부터 이제 스토리가 시작되는 거예요. 자, 누가 다시 공격해 온 거예요? 에돔이 공격을 해온 겁니다. 자, 이게 어떤 상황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냐면 이제 그 상황을 이게 머릿속에 좀 그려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일단 아람이 공격해 와서 많은 사람이 포로로 끌려갔어요. 북이스라엘에 공격해 와서 12만 명이나 되는 군사가 다 죽어버리고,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됐습니까? 포로로 끌려갔다 오고 하는 그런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이 상황으로 봐서는 이미 이 남유다의 국방력이 어떻게 된 거예요? 예, 국경에 대한 수비 능력이 완전히 거의 무력화되었다라고 하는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더 이상 이 남유다는 어떻게 보면 스스로 자기 나라를 방어할 수가 이미 없는 상태에 이제 빠져버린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주변에 있는 왕들이 무슨 생각을 하는 거예요? 아, 이때다라는 거예요. 이때다. 이때 공격해 들어가면 누구도 방어할 수가 없는 상태니까 아주 약탈하기가 아주 좋은 상황이 되어버린 거예요. 특별히 이게 오늘 말씀에 나오는 이 에돔이라고 하는 나라는 이스라엘의 동남쪽에 위치해 있는 나라인데, 여기 지역은 이렇게 굉장히 산악 지역이 많아요. 그래서 그들은 무슨 이제 목축을 하기도 애매하고 농경을 하기도 애매하고, 그래서 약간 이 에돔은 에서의 후손으로서 사냥하는 민족들입니다. 그래서 사냥을 하는 민족들은 아무래도 호전적이에요. 전쟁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필요할 때 사냥을 하기도 하고, 사냥할 게 없으면 뭐 하게 해요? 이제 약탈을 하는 것으로 그들의 생존을 이제 유지하는 그런 종류의 민족들이에요. 근데 이 에돔이 이 이제 무력화되어진 이 남유다를 약탈하기 위해서 쳐들어오게 된 거예요. 자, 이쯤 되어지면 어쩌면 이 아하스가 포로에서 돌아온 이 이제 백성들도 있고 하나님의 은혜로 돌아온 거거든요. 그 상황이다라고 한다면 돌이켜서 이제는 누굴 좀 의지할 만해요. 하나님을 의지할 만도 한데, 오늘 16절에 보니까 하나님은 쳐다보지도 않고 누구에게 구원을 요청했느냐? 자, 앗수르 왕에게 사람을 보내서 우리를 좀 도와달라, 우리를 좀 도와달라. 지금 에돔 사람이 쳐들어와 가지고 지금 우리를 약탈하려고 한다. 자, 그렇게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근데 도움을 요청을 했는데 이 에돔뿐만이 아니라 이 18절에 보니까 이 서쪽에 있는 블레셋까지 또 쳐들어와 가지고 이들도 이제 기회다는 거죠. 그래가지고 여기 이제 지역 이름들이 많이 나와요. 이들은 약탈만 하는 게 아니라 아예 성읍 자체를 자기네들이 가져가서 아예 영토를 이제 차지하게 되는 그런 상황까지 이제 벌어집니다. 자, 그랬더니 이제 이 19절에 왜 이런 일이 에돔도 그렇고 블레셋도 그렇고 앞에 있는 아람도 그렇고 북이스라엘도 그렇고 왜 이런 일이 지금 이 아하스에게 계속 일어나고 있느냐? 이유가 뭐래요? 이스라엘 왕 아하스가 유다에게 망령되이 행하여 여호와께 큰 범죄를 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유다를 낮추심이라.
그러니까 왜 이런 일이 벌어졌느냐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하나님께서 이 아하스라고 하는 왕을 낮추시는 거예요. 지금 징계하시는 거예요. 이것을 통하여 돌아올 수 있게끔 하나님 허락하시는 거죠. 하지만 끝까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것으로 말미암아 결국은 앗수르에게 이제 도움을 요청했는데 참 20절 참 불쌍한 상황이 됐어요. 앗수르 왕이 군사를 데리고 내려옵니다. 자, 유다까지 내려왔어요. 내려왔는데 내려와서 도와온 게 아니라 뭐 했어요? 오히려 또 약탈을 하는 거예요. 공격해 오는 거예요. 심지어 21절에 보니까 아하스가 너무 급해서 하나님 전에 있는 성전 안에 있는 보물들과 왕궁 안에 있는 보물들과 심지어 방백들 자기 개인 소유의 보물들까지를 전부 다 뺏어서 이 앗수르 왕한테 갖다 바칩니다. 제발 도와달라고. 그랬더니 이 앗수르는 뭐 어떻게 했냐면 그 바친 그 보물들을 먹고 어떻게 했어요? 또 약탈을 하는. 진짜 아무도 도와주지 않는. 그러니까 이게 한국 속담의 이 상황은 믿는 도끼에 뭐 한 거예요? 발등 찍히는 것처럼 이런 상황이 벌어진 거예요. 자, 이제는 아무도 도와줄 사람이 없어요. 네, 진짜 벼랑 끝에 몰린 거거든요. 이제 죽게 되는 상황인데 22절에 보니까 이게 사람이 한 번 잘못된 길을 가면 참 이게 돌이켜지지가 않아요. 아하스 왕이 어떻게 돼요? 곤고할수록, 정말로 힘들수록 어떻게 되었다? 더욱 하나님께, 여호와께 범죄하게 되는데 어떻게 됐냐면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해서 기도하기보다는 자기들을 공격하고 있는 그 나라, 그러니까 이게 생각이 다른 거예요. 그 나라가 지금 우리나라보다 뭐 하기 때문에 우리가 지고 있다는 거예요. 강하기 때문에 우리가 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 나라를 강하게 만들어준 그 나라의 신이 훨씬 더 강하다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생각이 잘못 돌아가면 한도 끝도 없이 잘못 돌아가는. 그래서 하나님께 의지하고 기도하기보다는 자기네들을 공격해 오는 그들 나라의 신을 예배하고 섬기면서 우리도 도와주십시오 라고 예배하는 일들이 이제 벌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24절에 보니까 이 아하스는 오히려 하나님을 대적해요. 하나님을 대적해요. 아예 하나님하고 작정을 하고 이제 싸웁니다. 성전의 안에 있는 기물들, 기구 같은 것들을 전부 다 부서뜨리고 아예 성전 문들을 닫아버려서 자기뿐만이 아니라 누구도 하나님께 가서 기도하지 못하도록 만들고, 심지어 예루살렘 구석구석마다, 원래 산당들이 이 유다 땅에 많이 있었거든요. 그 산당들이 지어진 이유는 예루살렘까지 와서 예배하기 애매하니까 그냥 자기네들 주변에서 그냥 하나님을 예배하고 기도하는 처소로 만들었는데 거기서 이제 함께 우상도 막 섬겨지고 막 그런 상황이 벌어졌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산당을 별로 안 좋아하셨거든요. 근데 심지어 예루살렘 안에 성전이 있는데 그 성전 옆에 구석구석마다 뭘 만들었다? 이런 산당처럼 이 우상을 섬기는 제단들을 막 스스로 쌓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이 아하스가 아예 하나님을 거역하고 대놓고 반항하면서 이제 그렇게 하나님을 대적하는 모습을 보이게 되는 거죠. 결국은 그것으로 말미암아 이 유다는 회복하지 못하고 이 아하스는 이제 결국은 이제 유다의 왕에서 이제 물러나게 됩니다. 그래서 26절에 보니까 이 아하스가 행했던 그 모든 일에 대해서 이제 다 기록되었다. 그리고 27절에 보니까 이 아하스가 결국은 이스라엘 왕에 들어가야 할 왕이 들어가야 할 묘실에도 들어가지 못하는 이제 안타까운 일이 이제 벌어지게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그걸 대신해서 히스기야가 이제 왕이 되어지게 되죠. 아시다시피 히스기야는 이 아버지 이 아하스가 많이 만들어 놓은 이 그 우상들을 이제 제거하는 일서부터 다행히 이 히스기야가 이제 사역을 시작하게 되죠. 자, 오늘 이 아하스의 이야기를 통해서 그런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바른 길을 갈 수 있도록 이제 메시지를 주시기도 많이 주시잖아요. 근데 이 메시지를 주시는 가운데 때로는 우리가 잘못된 길로 갈 때는 이 아하스에게 허락하신 것처럼 이런 여러 가지 환난이나 고난이나 고통들을 통하여, 문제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메시지를 주실 때가 종종 있습니다. 자, 그럴 때 어려운 일들이 있을 때, 힘든 일이 갑자기 있을 때 우리가 기도하면서 단순히 하나님 이 문제가 해결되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하기 전에 이 문제를 허락하신 하나님의 근본적인 이유와 목적이 뭐냐라고 하는 것을 사실 한번 짚고 넘어갈 필요가 있다라는 거예요. 물론 모든 문제가 우리의 잘못된 죄로부터 인한 것은 아닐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허락하신 고난과 문제의 수많은 이유들이 있어요. 오늘 이 아하스에게 허락하신 이 재앙 같은 것들은 사실 아하스를 돌이키기 위해서 허락하시는 고난들이거든요. 근데 어느 순간에는 하나님이 우리를 또 연단하시기 위해서 또 고난을 허락하실 수도 있고요.
또 필요에 따라서 더 하나님께 기도하고 의지하도록 하기 위해서 또 종종 허락하시는 상황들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다양한 이유들 가운데서라도 우리가 고난이 찾아왔을 때 우리가 기도하면서 이 고난을 물리쳐달라고 기도하기 전에 이 문제를 허락하시는 이유가 무엇인지에 대하여 묻고 우리가 스스로를 점검할 필요가 있다는 거죠. 만약에 내가 뭔가를 잘못하는 것이 있다라고 한다면, 내가 지금 잘못 걸어가고 있는 방향이 있다라고 한다면 그것을 통하여 스스로 점검해 볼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고요. 그것이 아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허락하셨다라고 한다면 이것을 통하여 하나님이 나를 뭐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연단하시려 한다. 그리고 연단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그런 거예요. 여러분 연단 뭐에 쓰는 거냐면 대장장이가 이 철이나 금이나 은들을 이렇게 좋은 것으로 만들기 위해서 하는 것이 연단이잖아요. 근데 연단의 목적은 그 안에 들어가 있는 불순물을 빼내는 것으로 말미암아 결국 이것을 사용하기에 좋은 물건으로 만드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연단입니다. 그래서 이 연단 안에서 하나님 내 안에 제거되어져야 할, 뭐 예를 들어서 욕심일 수 있고 교만일 수도 있고요, 나쁜 습관일 수도 있고요, 이런 것들, 불필요한 것들을 하나님이 이 연단의 과정들을 통하여 제거하시면서 결국 나를 뭘로 만드시는 거예요? 결국 이 연단의 과정을 통하여 도구로 만들어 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고난이 있다, 연단이 있다라고 하는 것은 결국 내 안에 잘못된 것들을 빼내시면서 나를 사용하시려 하시는 그런 목적과 의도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게 나를 사용하시기 위해서 나를 지금 연단하시고 단련하시는 거구나 라고 여러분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연단은 좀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잘못된 거, 불필요한 것들을 빼내는 작업, 그리고 신기하게 불에 집어넣었다 뺐다라고 하는 그런 과정들을 통하여 이 화학적으로 이 재질 자체가 단단해지게 돼 있어요. 그래서 제품으로 쓰인, 제품이라고 하면 좀 그렇지만 이제 어떤 무기나 어떤 용도로 쓰임 받기에 적당할 만큼의 강도를 만드는데 이 연단이 사용되어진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도 이런 상황들이 허락하실 때 하나님, 그래요, 제 안에 있는 잘못된 것들이 다 빠져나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더 단단해져서 하나님께서 사용하시기에 적합한 그런 영적 의의 무기가 되어질 수 있도록 해달라고 여러분들 스스로 돌이키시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걸 조심해야 돼요. 이 아하스가 이 마지막까지 돌이키지 않는데 이게 한국 표현으로 얘기하면 하나님 앞에서 뭘 부리고 있는 거냐면 이 표현이 적당한지 모르겠지만 객기라고 하는 게 있어요. 이게 한번 틀어지면 그냥 죽어도 가는 거 있잖아요. 내가 지금 망하는지를 알고 있으면서 요 안에 있는 그 이상한 자존심이나 이것 때문에 아주 망하는 길로 가버리는 이런 상황이 이 아하스의 모습이거든요. 여러분, 이게 굉장히 위험하고 불쌍한 상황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걸 조심해야 돼요. 하나님 앞에 여러분 절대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 이런 고집과 이런 객기를 부리서는 안 돼요. 누구만 손해를 봐요. 여러분, 하나님은 아무렇지도 않으세요. 오히려 아하스와 함께하고 있는 유다만 망하게 되는 상황이 벌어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나이를 먹어가면서 하나님, 우리 안에 이런 고집과 객기가 절대 들어오지 않게끔 정말 끝까지 하나님 앞에서는 그냥 겸손해질 수 있는 그런 성도 되어진 자로 평생 끝까지 갈 수 있게끔 도와달라고 그러면 기도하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 많은 분들을 만나면서 그런 얘기를 들어요. 그 신앙생활을 하셨었거든요. 근데 갑자기 방학하고 아예 안 하시는데, 근데 많은 분들이 그 안에 요런 마음들이 있는 경우가 있어요. 어려움을 겪었어요. 근데 하나님을 모르는 게 아니거든요. 근데 오히려 하나님을 대적하는 입장에 딱 서버려서 더 이상 하나님 앞에 고집부리고 돌이키려고 하지 않는 이런 모습으로 그냥 평생 가버리시는 분들이 종종 주변에 있더라고요. 이런 인생이 되면 큰일 나요. 하나님, 끝까지 겸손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 될 수 있도록 해달라고 다 같이 주님 한번 부르짖고 통성으로 기도하며 오늘 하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도합니다. 시작. 주님, 하나님 감사합니다.